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지난 우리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 예배드리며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어 우리의 입으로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알고 새 생명 얻어 살아가고는 있지만 어려운 삶의 문제에 부딪힐 때 흔들리는 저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내려놓고 오직 예수 한 분만으로 우리 마음속 깊이 주님 섬기며 모든 것을 주님께 구하고 듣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순종하는 삶을 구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쉽게 좌절하고 넘어지는 모습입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더욱더 믿음의 삶을 살게 은혜 내려주세요.
아버지.
주님, 우리의 주어진 환경 속에서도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늘 주님께 기도와 찬양으로 감사하는 모습의 우리가 되도록 지켜주세요.
아멘.
이 시간 우리 자유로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복음으로 인하여 부흥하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한 이 악한 상황에서도 더욱더 기도와 말씀에 힘쓰게 하시고 주님의 찬양이 필요한 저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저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목사님이 계획하신 사역 위에 능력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사 모든 일들이 주님의 계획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손길과 동행하는 그런 목사님의 사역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벌써 한 해가 저물어가는 시기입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일을 다짐하는 그런 일꾼의 모습으로 주님의 말씀에 청지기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을 매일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런 모습의 삶을 계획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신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요즘 새벽에 여호수아서를 읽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수아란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신약성경의 예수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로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여호수아서에는 여호수아가 출애굽 일 점 오 세대와 이 세대를 끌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일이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고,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그 정복한 땅덩어리를 다 골고루 나눠주는 내용에 담겨 있고, 이십삼 장부터 마지막 이십사 장까지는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가 담겨 있습니다. 모세가 홍해를 가르듯이 여호수아와 함께한 군사들이 요단강을 갈라 지나가고, 모세가 빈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린 통로가 되듯이 하늘의 태양이 멈춰서 적군들을, 대적들을 다 물리치는 내용이 나와 있고, 마지막 모세가 백이십 세에 아무도 모르는 느보산에 올라가 최후의 하나님의 부름을 받듯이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딤낫세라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모습이 흡사 비슷해 보이죠. 그런데 큰 차이, 눈에 확연하게 보이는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글쎄요. 갑자기 훅 들어온 질문에 누가 답할 수 있겠습니까? 지팡이. 지팡이입니다. 모세에게는 지팡이가 있었지만 여호수아에게는 지팡이가 없었죠. 그 지팡이로 대기적을 일으키는 것 같은데 과연 그 지팡이가 우리가 생각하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간달프의 그 큰 지팡이, 어마어마한 능력을 지닐 것 같은 지팡이였을까요?
실은 모세는 죽을 뻔한 아이였습니다. 애굽의 파라오가 모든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했죠. 그 두려움 앞에 모세의 부모님은 어쩔 수 없이 갈대 상자에 역청을 발라서 나일강에 뛰어나왔습니다. 이제 될 대로 되라. 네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하는 뜻이었죠. 그런데 하필 때마침 인간이 말하는 우연히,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주도적인 계산 속에 파라오의 딸이 그날 하필 그 나일강가에 목욕하러 왔다가 그 시각에 울고 있는 아기를 발견해서 물에서 건졌죠. 그리고는 자신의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때 보모를 찾는데 실은 모세의 친모인 요게벳이 모세를 그때부터 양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모세야, 너는 이집트 애굽 백성의 자식이 아니다. 너는 히브리인 유대민족의 자식이다. 이스라엘 백성의 자식이다. 너는 내 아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내게 맡기셨다. 너는 유대민족이다 하는 것을 나이 사십이 되기까지 그 아이에게 가르쳤던 것이죠. 그리고 나이 사십이 되었을 때 이제 자기 민족을 돌아보고 싶어서 왕궁 밖을 거닐었죠. 그때 애굽 병사가 히브리 노예를 학대하는 모습을 발견하고 그 애굽 군사를 쳐서 죽이고 모래에 묻어버렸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죠. 그때도 자기 동족을 돌아보려고 나가는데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끼리 다투고 싸우는 모습을 간섭하고 말리는데 그때 말합니다. 어제처럼 당신이 우리도 죽이고자 하느냐? 아, 내 정체가 드러났구나. 그때 모세는 더 이상 애굽 궁궐에 있을 수 없어서 도망쳐 미디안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그때가 나이 사십 세의 일이었죠. 그때 이드로를 만나게 되고 이드로의 양을 치고 이드로를 장인 어른으로 삼아 이드로의 딸인 십보라와 결혼한 모세였습니다. 바로 그때 장인의 양을 치는 빈 털터리인 모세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그 지팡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지팡이가 아닙니다. 그 지팡이는 엄청나게 크고 두껍고 대단한 신비를 지을 것 같은 지팡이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땅은 척박한 땅이요, 가을철에 이른 비 한 번 내리는 땅이요, 이른 봄철에 곡식이 여물도록 늦은 비 한 번 내릴 뿐 거의 이슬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땅이니 크고 대단하고 울창한 숲이 존재할 수 없는 땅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큰 산을 깎았을 때 거기에 자란 쌀잎 자루에 불과한 게 모세의 지팡이, 실은 회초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로 양을 치고 이끌었던 모세였습니다. 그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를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빠져나올 때 파라오 앞에 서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가 뱀으로 변화되는 능력을 보여주셨고, 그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를 홍해를 내밀었을 때 홍해가 쫙 갈라지는 대역사를 하나님께서 연출해 주셨고, 그 지팡이로 마른 하늘을 위해서 탁 높이 쳤을 때 빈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고, 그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로 반석을 쳤을 때 하나님께서 콸콸콸 생수가 쏟아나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왜요? 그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회초리와 같은 불과한 인생 모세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당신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표적으로 삼기 위함이셨던 것입니다. 마른 막대기 가느다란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 자체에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용하시며 하나님은 천지의 만물의 주관자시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그 지팡이로도 홍해를 가르실 수 있고, 하나님은 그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생수를 공급하시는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만방에 알리기 위한 표적으로 삼으셨던 것이지요. 그러니 이전에 이드로의 양을 칠 때는 모세의 지팡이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때는 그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었다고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에 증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모세의 회초리 같은 지팡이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신앙심이 없는 사람들은 모세의 회초리만 바라볼지 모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야, 저 지팡이만 내 것으로 삼으면 나도 내 기적을 연출하시는 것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알고 있죠. 지팡이 자체에 신비한 능력이 없다는 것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 그 지팡이를 표적으로 삼아 당신의 살아계심을 연출하는 도구로 사용할 뿐이었다는 것 말입니다. 그렇게 무엇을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내 인생이 모세처럼 빈 털털일지라도 내 인생의 삶이 빈 회초리에 불과하다는 볼품없고 힘없어 보이는 회초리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셔서 회초리 같은 내 인생을 통해 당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내게 크고 화려한 것이 있는가 없는가? 내가 세상에 능력을 보여줄 그런 지혜와 지식이 있는가 없는가? 내가 세상에 드러낼 업적과 역사를 내 손에 쥐고 있는가 없는가? 세상을 좌지우지할 만한 큰 능력의 주인공인가 그렇지 않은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볼품없는 나라 할지라도 나 자신을 사랑하고 계시는가? 내가 그 사랑을 덧입고 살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이고, 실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까지도 코로나십구의 정국 속에서도 올 겨울철에 다다른 이 시간까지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것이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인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주전 삼십일 년 옥타비아누스는 마침내 악티움 대해전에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의 연합군을 대격파하고 로마 천하를 통일했습니다. 그때 로마의 원로원들은 그 옥타비아누스를 향해 아우구스투스, 존엄자라는 뜻의 호칭을 부여해 줬죠. 그리고 그때부터 이 아우구스투스, 로마 최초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 제국을 탁월하게 통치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 본국은 물론이고 모든 속국들에게 자유를 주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생활 풍습까지 다 자치의 허용을 해주었고 로마 법에 저촉이 되지 않으나 그 지역의 법까지 다 포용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투스로부터 이백 년 기간을 일컬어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이백 년간의 평화는 상대적인 평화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더욱이 아우구스투스가 통치한 그 시대부터 이백 년간 로마의 평화는 무력으로 정복 전쟁으로 이끈 평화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바로 그 아우구스투스가 자기의 군비력을 증강시키기 위한 차원으로 로마 본국과 모든 속국을 향해 호적령을 내렸습니다. 그때 갈릴리 나사렛에 살던 마리아와 요셉도 그 호적을 하러 가기 위해 만삭의 아내인 마리아와 함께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향해 일주일 넘게 걸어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당도하게 되었죠. 역사적인 상황에 우연히 호적을 하러 간 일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치밀한 섭리 속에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그 동네에 도착을 했는데 때마침 해산할 날이 찼고, 그래서 아이를 잉태할 여관, 객실을 찾았지만 한 군데도 있지 않았습니다. 설령 있었어도 그 지역 사람들의 유력한 사람들, 그 고향 출신으로서 타국에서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들이 호적으로 왔을 때 다 자기네 집을 내줄 뿐이요, 가난한 천민에 불과한 마리아와 요셉을 위해서 아기의 몸을 풀 곳은 한 군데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구간의 구유통에 아기 예수의 몸을 두어야 했던 처지였습니다. 음산하고 쾌쾌한 냄새나고 짐승의 똥오줌이 낭자하고 그 어둡디 어두운 그 구유통에 아기 예수를 잉태하고 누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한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였습니까?
그 지역에 그 한밤중까지 양들을 지키고 돌보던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천사들이 이르러 그 목자들 향해 큰 빛을 둘러 비췄습니다. 그 빛, 휘황찬란한 빛이 자신들을 향해 비출 때 목자들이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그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그 목자들이 어둠을 틈타 남의 양들을 가로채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은 일반 사람들과 함께 섞여 살 수 없는 추하고 냄새나는 사람들이라는 자각이 있었던 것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시내와 마을에서 잘 어울려 살아가고 율법의 예식도 잘 지키는데 자신들은 매일매일 짐승의 똥오줌을 받아내고 양들의 냄새나는 모습과 더불어 살아야 한 처지였기에 자신들은 율법적으로 비추면 죄인에 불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의 잣대로 비치면 정결 예식에 참여치도 못하고 매일 짐승과 어울려 냄새나는 삶, 그것이 실은 세리와 창녀와 같은 삶, 그야말로 죄인일 뿐이었던 것이죠. 이런 죄인인 자신들을 향해 천사가 큰 빛으로 둘러 비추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자신들에게 임하는가. 죄로 얼룩진 자신들, 냄새로 얼룩진 자신들을 심판하기 지금 찾아오신가고 깜짝 놀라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그 천사들은 그 빛으로 그들을 비추면서 이렇게 일러줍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그날 밤에 그 목자들에게 빛을 비추는 천사들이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심판하기 위해 빛을 비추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알려주려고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율법의 잣대로는 세리와 창기처럼 죄인이지만 지금 비추는 빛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서 여러분들조차도 구원케 하시는 이 섭리를 일깨워 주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당장 다윗의 동네에 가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구유에 강보로 쌓이는 아기를 발견할 것이니 이분이 바로 구세주요 구원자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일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표적입니다. 바로 이렇게 천사들이 스스로 주인으로 자처하는, 냄새나는 세리와 창기처럼 더러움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맨 먼저 일깨워준 사랑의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여기에 그런데 표적으로 사용된 단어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표적이란 말의 헬라어는 세메이온입니다. 영어로는 사인, 마크, 그리고 징조, 기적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 이적들을 표적이라고도 칭합니다. 그런데 기적과 이적은 도저히 인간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행한 것 자체를 기적 그리고 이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표적은 그 기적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 표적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마치 모세가 초라한 회초리에 불과한 지팡이로 홍해를 갈랐을 때 그 표적을 보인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바다의 주관자임을 만천하에 알리기 위한 표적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모세가 그 초라한 회초리로 반석을 쳤을 때 물을 공급해 주신 그 표적 역시 하나님께서 육지의 주관자이심을 만방에 알리기 위한 표적이라는 겁니다. 모세가 그 지팡이로 하늘을 치켜 올렸을 때 그 빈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신 표적을 베푼 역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주관자이심을, 하늘과 땅과 바다의 모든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준 표적들을 베푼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지금 그런 표적의 주인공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실은 요한복음의 일곱 가지 표적을 보여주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을 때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신 표적 말입니다. 왜요? 예수님은 사물의 질도 변화시키시는 능력의 주님이심을 알게 하는 표적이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왕의 신하의 아들이 죽어갈 때 직접 가지 않고 원격으로 그 신하의 아들을 살려낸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공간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목적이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태생적인 제약의 환경도 바꿔주시고 변화시켜주시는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한 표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대기적, 여자와 아이들까지 일만 명의 대군중을 먹이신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사물의 양도 변화시켜주시는 기적의 주인공임을 알게 하는 표적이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의 눈을 띄어주게 해주셨습니다. 왜 그 표적을 보여주신 것입니까? 삶의 환경 속에서 제약을 받고 있는 태생적인 사람의 모습도 주님께서는 변화시켜 주시고 고쳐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만방에 알게 하기 위한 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은 지 나흘 된 시체 가운데 썩은 냄새가 풀풀 나는 죽은 나사로도 살려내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죽음까지도 초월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만천하에 알게 하기 위한